안장 통증을 어, 호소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안장 세팅이, 안장 각도의 세팅이 잘못되어 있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 전립선이 눌려서 어, 라이딩 후에 소변 보기가 좀 어렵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회음부가 눌려서 안장에 앉는 것 자체가 좀 힘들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안장 각을 어떻게 세팅해야 되는지에 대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안장 세팅이 수평이지만 회음부 저림이 심하신 분들이나 나는 조금 공격적으로 라이딩을 즐긴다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요 안장 코의 각을 약 일 도에서 이 도까지 낮추셔도 무방합니다. 요 안장 코를 들어서 탄다, 이거는 아주 잘못된 세팅 방법 중에 하나예요. 예를 들어서 어, 안장 코를 너무 높게 세팅을 하신다면 이 회음부 저림이 더 심하실 거예요. 안장 코를 일, 이 도보다 더 낮게 세팅을 하신다면 몸 전체가 앞으로 기울여져서 손 저림이나 어깨 통증, 허리 통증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지금 나의 안장이 어떻게 세팅되어 있는지 한번 보시고요. 수평 혹은 일, 이 도 낮게 세팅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